이번에 소개해드릴 건축물은 스미다구에 있는 도쿄 스카이트리예요. 제가 도쿄 여행에서 전망대 두 곳을 예약했는데 저번 영상에서 시부야 스카이 전망대를 소개해드렸고 마지막 한 곳이 바로 스카이트리 전망대예요. 일본을 가장 높은 곳에서 볼 수 있는 전망대의 끝판왕이라고 하는데 어떤 경치를 볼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스카이트리는 소라마치 건물과 연결되어 있고 밑에 아름다운 인공수로도 함께 있어요. 건물의 외관과 내부도 살펴보고 주변도 걸어 다니면서 이동해 볼게요. 아침부터 날씨가 흐린데 공기는 신선하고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건물과 조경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 나란히 배치된 가로수는 자연스럽게 동선을 유도하고 있어요. 정결하게 정리된 인도가 걷기 좋았고 작은 휴게 공간과 음료 자판기도 보여요. 밑에 인공수로는 근처 스미다 강을 유입하여 만들었고 썬큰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물은 깨끗한 편이고 이 수로를 통해 관광 및 이동 목적으로 유람선과 수상버스를 운행하고 있어요. 표지판에 오시나리 공원이라는 선착장도 보여요. 멋진 인공수로가 옆에 있어 수변 경관을 형성하여 스카이트리를 더욱더 랜드마크로서 부각시켜 주고 있어요. 이제 건물을 자세히 살펴보면 스카이트리를 감싼 저층의 포디움이 웅장하고 굉장히 멋진데요. 이 건물은 도쿄 소라마치 건물이에요. 다양한 층수가 있고 스카이트리의 부대시설 및 상업시설이에요. 외관의 거대한 루버가 플랜트 박스의 기능을 하며 자유분방한 조경들은 도심 속에서 활기찬 분위기를 조성해요. 또 다양한 마감재를 사용하여 복합 건축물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스카이트리는 일본에서 가장 높은 구조물로 전파를 전달하는 송신탑이에요. 높이 육백삼십사 미터로 되어 있고 도쿄타워와 같은 입체 트러스 구조인데 다른 점은 도쿄타워는 강철로 된 트러스 구조인 철탑이고 스카이트리는 중심부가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외곽에는 고강도 강재로 된 트러스 구조예요. 서로 연결된 형태가 정말 멋있었고 건물 내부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가 돼요. 곡선 계단을 시작으로 사 층까지 올라가면 개방된 공간이 나오게 돼요. 답답한 실내에서 벗어나 실외에서 자유롭게 이동하며 조경과 벤치를 설치해서 휴식할 수 있어요. 스카이트리의 구조물을 자세히 보면 강재 프레임은 단순한 보강재가 아닌 단단한 핵심 골조 역할을 하고 초고층 건축에서 사용하는 튜브 구조로 건설되어 있어요. 강재 프레임 사이로 유지 보수를 할 수 있게 캣워크도 설치되어 있고 부재들과 서로 교차하며 연결된 모습이 공학적으로 참 아름다워 보여요. 스카이트리는 세 개의 다리 형태로 지탱하고 있는데 그중 한 부분을 유리 커튼월로 감싸고 있어요. 조금 더 이동하면 넓은 광장이 나오며 야장을 즐길 수 있고 스카이트리를 들어가는 메인 입구가 나와요. 제가 십일월에 갔다 와서 크리스마스 분위기와 다양한 행사를 진행 중이에요. 벌써 건물 전체를 한번 다 돌아봤는데요. 전망대는 밤에 예약했는데 과연 스카이트리의 밤은 어떤 모습일지 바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밤에는 사람들이 엄청 몰려있고 입구에서부터 화려한 조명으로 반겨주고 있어요. 지도로 길을 한번 확인해주고 전망대를 보기 위해 건물 안에 들어가서 사 층까지 올라갔어요. 실내에서는 거대한 포켓몬스터도 볼 수 있었고 일본 특유의 인테리어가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해요. 아까 봤던 광장인데 마치 축제에 온 것처럼 너무 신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야장을 즐기고 있어요. 메인 입구로 들어가면 매표소로 이동하는 넓은 통로가 나오고 벽면에는 신비로운 조명과 천정에는 쓰리디 패널로 마감되어 있어요. 매표소에서는 직접 티켓을 구매할 수 있는데 전 온라인으로 예매를 해서 기계 창구에서 티켓으로 교환해 줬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친동생이 합류해서 같이 전망대를 보기로 했어요. 이제 티켓을 끊으면 전망대로 이동하는 엘리베이터를 타게 돼요.
전망대는 덴보 데크와 덴보 회랑으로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데 저는 두 곳 모두 예약을 했어요. 먼저 삼백오십 미터에 있는 덴보 데크로 이동해 볼게요. 엘리베이터에 금색 봉황이 있는데 꽤 인상적이에요. 전망대에 도착하면 어둠 속에서 사람들이 야경을 보려고 유리창에 몰려 있어요. 기둥의 모니터에는 낮에 도심의 전망을 보여주고 있고 모형과 촬영하는 포토존도 있어요. 이제 유리창 너머로 반짝이는 불빛에 다가가면 와, 정말 역대급 야경이 펼쳐져요. 감탄하면서 끝없는 도쿄의 건물들과 알록달록한 불빛을 계속 바라보게 돼요. 노란색 불빛으로 빛나는 건물은 일본에서 맥주로 유명한 아사히 그룹 본사 빌딩이에요. 낮에서 본 건물은 금색 빛을 띠고 있고 맥주로 채워진 맥주잔을 형상화했다고 해요. 옆에 독특한 조형물도 함께 있어요. 또 다른 곳에서는 스미다 강을 기준으로 도시가 나누어진 모습이 서울의 한강이 떠오르는데요. 강을 이어주는 다리도 보이고 한밤중에 차량도 바쁘게 움직이고 멋진 야경이에요. 한 바퀴를 다 돌고 보니 소원을 적어 기원하는 장소도 나오고 다음 전망대를 이동하는 엘리베이터가 나와요. 근데 여기보다 더 높은 야경을 볼 수 있다고? 지금도 훌륭한데? 약간 이런 생각으로 올라갈 준비를 했어요. 덴보 데크 삼백오십 미터에서 다음 전망대를 보기 위해 사백사십오 미터까지 구십오 미터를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천장에는 유리로 되어 있어서 실시간으로 올라가는 걸 구경할 수 있는데 몰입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곳은 덴보회랑 전망대이고 경사로를 따라서 사백오십 미터까지 오 미터를 올라가게 돼요. 이 공간도 역시 어둡고 좁은 통로로 되어 있어요. 진짜 이번엔 더 한눈에 도쿄 도심이 내려다 보이고 거의 눈높이에서부터 발끝까지 건물들과 도로가 다 보여요. 도쿄타워는 혼자 전체가 주황색으로 빛이 나서 다른 건물보다 눈에 띄고 옆에 아자부다이 힐스도 보이네요. 경사진 공간이라서 루버를 보면 수평이지 않고 사선으로 보여요.
야경을 보시면서 조금 신기한 모습이 있지 않으세요? 바로 주변이 거의 다 평지더라고요. 원래 도쿄는 평야가 많은 지역이었고 한국과 달리 주변에 산도 별로 없고 또 간척지를 통해 평지로 만든 곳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눈에 걸리는 게 없고 지평선을 두고 도쿄 도심을 끝까지 볼 수 있어요. 끝까지 올라오면 주술회전 만화 캐릭터가 손을 흔들며 반겨주고 있고 다른 공간에서도 팝업 스토어를 통해 전시를 해놓았어요. 마지막으로 타임랩스로 짧은 영상도 찍어봤어요. 뒤에 야경과 동생이랑 같이 사진 촬영도 하고 모두가 각자의 방식으로 도쿄의 야경을 즐기며 추억을 쌓고 있어요. 저 역시 좋은 추억이었고 아직도 영상 편집하면서 계속 여운에 남아요. 다시 엘리베이터를 타고 밑으로 내려가면 다양한 굿즈와 기념품을 팔고 있어요. 사람들은 아직도 야장을 즐기고 있고 더 아래층의 광장에서는 조형물에 화려한 미디어 파사드도 적용했어요. 또 도로에는 나무에 반짝이는 조명이 가득하고 스카이트리는 밤하늘을 밝히는 거대한 등대 같아요. 고요한 밤에 수백 미터 상공에서 도시의 숨결을 생생하게 볼 수 있는 정말 특별한 순간이었어요. 그리고 기념품으로 스카이트리 가차도 뽑아보고 저녁에는 하이볼이랑 꼬치구이도 먹었어요. 이제 일본 건물에 관한 영상은 끝이고 다음 영상에서는 일본 여행 브이로그 영상을 한두 개 정도 올릴 예정인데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여기서 저는 인사드릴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